네, 안녕하십니까. 한국태양광연구소 이성조 대표입니다. 여기는 경북 영주시 장수면 성곡리 4번지 그리고 5-1번지 이 두 필지에 들어설 토지형 100kW 세구좌 현장입니다. 오른쪽에 토목공사를 해놓은 요 위치가 되겠습니다. 지금 방향을 한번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. 제 서 있는 요 뒤쪽에 서 있는 쪽이 동향이 되겠습니다. 제 있는 왼쪽 편이 남향이 되겠습니다. 남쪽에 음영 요소가 전혀 없습니다. 예, 이 삼상 전주 서 있는 이쪽 방향이 서향이 되겠습니다. 여기 현재 토목공사를 완료하였으며 보시다시피 측구공사도 완료하였습니다. 그리고 사용전검사를 12월 15일 날 예정을 잡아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금년 내 완공이 될 것으로 보아집니다. 여기 사용할 모듈은 탄소 1등급 한화 430W 탄소 1등급을 사용할 예정입니다. 모듈 배치도를 보시면은 도로가에 있는 게 1번입니다. 1번, 중간에 2번, 저 북쪽이 3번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 1번은 171원에 장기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. 20년 장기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그 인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. FIT가 아닙니다. 일반 계약에 171원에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2번, 3번 역시 내년도에 장기 계약을 입찰을 하시면은 탄소 1등급이기 때문에 최고가에 응찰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아집니다. 예, 분양가는 1번, 2번, 3번 모두 2억 2천만 원입니다. 탄소 1등급을 쓰면은 보통 모듈 가격이 1,300만 원 정도 더 업됩니다. 업되기 때문에 2억 2천만 원을 분양가로 잡았습니다. 예, 그리고 대출금은 1억 3천이 되겠습니다. 예, 이상 영주시 장수면 성곡리 100kW 세구좌 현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